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4월 9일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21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예수께서 서기관을 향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는 문제에 대해 질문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서기관들을 삼가라고 주의를 주셨습니다. 이어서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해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하셨습니다. 먼저 41절에서 44절까지는 서기관을 향해 그리스도와 다윗의 자손의 관계에 대해 질문하신 것이고 45절에서 47절까지는 제자들에게 서기관들을 삼가라고 주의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 다음 21장 1절에서 4절까지는 가난한 과부의 헌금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서기관에게 왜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고 질문하십니다. 이어 다윗의 시편을 인용하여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한 것을 말씀하시지요. 그러면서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고 했는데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고 하셨습니다. 이어 모든 백성이 듣는 데서 제자들에게 서기관들을 삼가라고 하십니다. 그들은 문안받는 것과 높은 자리, 윗자리를 좋아하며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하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음으로 부자와 가난한 과부가 헌금하는 것을 보시고 과부의 헌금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고 하셨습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앞서 읽은 말씀에서 사두개인들은 바리새인을 공격하던 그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했습니다. 그 공격을 예수께서 물리치시자 서기관들이 잘 말씀하셨습니다 라며 좋아했지요. 그러자 이번에는 예수께서 서기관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인가? 예, 물론 그렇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윗의 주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것을 말씀하시기 위해 이들에게 이 질문을 하셨던 것입니다. 서기관들에게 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참 사람이 되신 신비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다는 거지요. 서기관들은 성경 전문가로 행세했지만 그러나 사실은 성경을 몰랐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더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경건하고 의로운 척했고 남보다 자신을 더 높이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과부 같은 사회적 약자의 재산까지 탐내는 악행을 일삼았고 하나님 앞에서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오염시켜 잘못된 길로 인도하니 더 엄중한 심판이 당연하다고 말씀하신 거지요. 이어서 나오는 과부의 헌금 이야기는 왜 나온 것일까요? 예수께서 이 가르침을 주실 때 성전에 있었기 때문에 마침 헌금하는 장면을 보실 수 있었을 것이고 앞서 서기관에 대한 말씀과 이어서 이 말씀을 하심으로 가르치고자 하시는 바가 있었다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과부의 헌금이 생활비 전부이기 때문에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은 헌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이것은 헌금의 액수, 그 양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지요. 원래 헌금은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나의 생명과 내가 소유한 모든 것을 주께 드립니다 라는 헌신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부의 헌금은 과부의 헌신을 표현하는 것이고 이것이 서기관의 외식과 대조되어 가르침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들어 과부의 헌금에 담긴 헌신을 외면하고 그저 이것이 문제가 있는 것이다, 이것을 지적하심으로써 그 사회적인 비리를 고발하시는 것이다, 이런 식의 해석이 인기 있는데 이것은 옳지 않은 해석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예전에 한때 유행했었던 헌신만 강조하는 해석 역시 옳지 않은 것입니다. 맥락을 토대로 해석하자면 예수께서는 앞에 나오는 서기관들의 외식과 뒤에 나오는 과부의 참된 헌신을, 즉 참 헌신과 거짓 헌신을 대조하려는 목적으로 말씀하신 거라고 보아야 합니다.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성경을 잘못 배우면 더 위험한 사람이 됩니다. 기독교 신앙을 위협하는 존재는 어떤 존재입니까? 무교보다 더 위험한 것은 이단입니다. 그렇다면 이단보다 더 위험한 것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교회에서 신자에게 존경받는, 그러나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잘못된 지도자가 훨씬 더 위험한 것 아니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 당시로 설명하자면 아무것도 모르는 이방인보다 사두개인이 더 위험하고 사두개인보다 서기관들이 더 위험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해석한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이 쉽게 인정할 만한, 그래서 사회적인 평가가 좋은 의도적인 의로운 행실이 어쩌면 성도들에게 더 위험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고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있은 후에 성경을 통해 알려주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바르게 사는 것이 필요하지요. 헌신을 가장한 외식을 주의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서기관을 삼가라는 말씀을 강화하기 위해 과부의 헌금을 말씀하셨습니다. 헌신을 가장한 외식과 참된 헌신을 대조하여 가르치신 것입니다. 가난한 자를 압박하여 생활비 전부를 헌금하게 하는 것도 나쁘지만 참 헌신이 아닌 외식으로 생활비 전부를 헌금하는 건 일종의 낭비입니다. 만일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 헌금이 그런 것이었다면 예수께서는 그 헌금도 부자들의 헌금처럼 아무 의미 없는 외식으로 여기셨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헌신이 참 헌신인지 아니면 헌신을 가장한 외식인지 스스로 확인해야 합니다. 큐티 힌트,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외식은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4월 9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